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길기만 하던 사순절이 지나고 오늘 부활대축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부활절은 절묘하게 벚꽃이 만개하는 시기와 겹치게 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2024년 부활절을 맞는 우리에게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지난 성주간 동안 출애굽기를 읽고 그와 관련된 영화를 보는 것으로 나름대로 예를 갖춰 부활절을 맞이하고자 했습니다. 영화의 제목은 엑소더스 신들과 왕들이라는 근래의 영화였습니다. 이집트 탈출을 소재로 한 영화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70년 전에 나온 십계였습니다. 이 영화는 아무래도 연출이 지금보다는 구식이어서 집중이 쉽지 않았는데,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연출한 한 거장 감독의 영화는 대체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눈에 확 들어온 내용 중에 하나는 알고 보면 파라오와 모세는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사촌지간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집트 공주의 손에서 자라났고 그 가문 출신의 왕자가 훗날 파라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세는 자신이 믿게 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을 키워준 가문과 대립하게 된다는 구도였습니다. 자신을 이집트 왕자로 믿고 인간의 법을 따르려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법을 따를 수밖에 없는 운명을 받아들이는 고뇌의 묘사가 현대적이라고 할까요? 저는 이 영화가 다루고 있는 큰 주제가 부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집트의 왕자에서 하나님의 예언자로 새롭게 태어난 모세의 경우가 그렇고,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변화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경우도 그러합니다. 특히 오늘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된 내용은 마지막 재앙으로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을 치실 때 문설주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지 않은 채 그냥 지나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있은 뒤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월절을 정하여 어린 양을 잡는 예식으로부터 시작하여 성대한 만찬을 나누며 이집트 탈출 과정을 기념하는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신약에 이르러서는 과월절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되고 그분의 희생적 죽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가게 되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스스로를 희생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했던 그리스도의 부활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제자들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제자들의 여정을 쫓아 주님의 부활이 진리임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앞부분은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 그리고 요한이 비어있는 예수님의 무덤을 확인하는 장면이고, 뒷부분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시는 장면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때는 예수께서 돌아가신 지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무덤을 찾은 이유는 돌아가신 예수의 몸에 향료를 바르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시체를 무덤에 누이고 사흘 후에 무덤을 방문하는 것이 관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아직 동이 트지 않은 이른 새벽에 찾았다는 것은 이들이 부활 사건을 포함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 확신이 없음을 상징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을 누가 치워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하면서 갔지만 실제로 무덤에 가보니 이미 돌이 굴려져 있으며 그녀가 마주하게 된 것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느꼈을 당혹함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빈 무덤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당신의 부활을 보증한 예수님의 말씀대로 정말로 부활하는지를 감시하던 로마군들에게도 당혹한 사건임에 틀림없었습니다. 그래서 마태오복음에서는 병사들이 잠든 사이에 유다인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거짓말을 퍼뜨리라고 대사제가 사주했으며 이러한 헛소문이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말하는 장면도 등장합니다. 빈 무덤을 확인한 막달라 마리아가 한 걸음에 달려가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다른 제자인 요한에게 전한 말은 누군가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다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자신들의 눈을 통해 직접 확인하고자 했던 두 사람은 황급히 무덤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장면은 먼저 달려나간 사람은 요한이었으나 결국 먼저 무덤에 들어간 사람은 베드로였다는 점입니다. 신학적으로는 베드로와 요한이 각각 유다계, 이방계 기독교를 대표하는 상징적 인물임과 동시에 베드로는 사목직을, 요한은 예언직을 대표하는 존재여서 두 사람 사이에는 필연적으로 긴장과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학설이 존재합니다. 결국 무덤에 들어간 두 제자가 발견한 것은 흩어진 수의와 잘 개켜진 예수님의 머리를 싸맸던 수건뿐이었습니다. 실망한 두 제자는 자신들의 숙소로 돌아갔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여전히 빈 무덤에 남아서 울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과거가 되어버린 스승과의 시간을 접어두고 무엇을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할지 몰랐던 자신에 대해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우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몸을 굽혀 무덤 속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거기에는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각각 예수님의 시신을 모셨던 머리맡과 발치에 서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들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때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왜 울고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마리아는 누군가가 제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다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뒤에서 다시 한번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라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뒤를 돌아보았지만 그분이 예수님이 아니라 동산지기인 줄 착각하고 당신이 예수님을 옮겼거든 내가 모셔가겠노라고 답합니다. 그녀는 며칠 만에 듣게 된 스승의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비로소 마리아야 하고 이름을 부르시자 마리아는 예수께 돌아서서 랍보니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비로소 그녀는 예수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뒤 예수님은 그녀에게 자신을 붙잡지 말고 형제들을 찾아가 내가 나와 너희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올라간다는 말을 전하라고 하셨으며, 이에 그녀는 부활하신 주님을 뵌 일과 주님께서 자기에게 일러주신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하며 오늘 복음은 끝을 맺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20장 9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때까지도 예수께서 죽었다가 반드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성서의 말씀을 깨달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막달라 마리아는 빈 무덤을 보고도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살리셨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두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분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그녀의 대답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불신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들의 믿음은 동틀녘의 어렴풋한 어둠과 유사한 것이었습니다. 부활 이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매우 일관됩니다. 그것은 바로 토마에게 한 말씀입니다. 너는 나를 보고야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대로 부활은 엄연한 현실이지만 우리 안에 미혹과 불신으로 인해 그 엄연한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고서 불신에서 믿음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옮겨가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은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육체를 지니고 사는 인간이 전혀 다른 몸으로 탄생하는 부활을 공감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태생적으로 부활이라는 하느님의 새로운 신비를 알아보기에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인간의 경험과 언어를 넘어서는 신비함과 새로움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문제는 보지 않고도 믿어야 하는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그 방법을 찾아 믿음의 여정을 떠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부활을 제대로 알아가는 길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